현지 시각으로 이십이일 오전 열 시 온라인으로 더블유더블유디씨 이공이공이 진행되었습니다. iOS 십사를 비롯해 맥, 워치 오에스들도 발표가 되었는데요. 그 중에서도 iOS 십사의 주요 내용을 함께 알아볼게요. 먼저 아이폰의 홈 화면과 위젯, 앱 구성이 새로워졌습니다. 애플이 위젯 기능을 지원을 안 했던 건 아닌데 홈 화면 맨 왼쪽에 모아놓을 수 있었고 자유롭게 설치하는 건 힘들었었거든요. 이제부터는 홈 화면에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또 시간대별로 관련 앱을 자동으로 보여주는 스마트 스택 위젯도 탑재가 되었다고 하네요. 앱과 관련된 업데이트 내용이 또 있는데요. 바로 앱 보관함 기능입니다. 내가 따로 정리하지 않아도 한 페이지 안에서 자동으로 앱을 카테고리별로 분류해줍니다. 이 앱 보관함이 페이지 맨 끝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홈 화면 페이지 수를 줄여서 앱 보관함을 빨리 쓸 수 있도록 했다고 합니다. 이번 iOS 십사에는 자동 번역 앱이 탑재가 되었습니다. 일반적인 번역 앱과는 다르게 와이파이나 엘티이, 파이브지에 연결되어 있지 않아도 번역이 가능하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해외에 나가서 혹시나 인터넷 연결이 어려운 곳에 가게 되더라도 충분히 활용을 할 수 있다는 뜻이겠죠. 사용자 유엑스, 유아이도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요. 그 중에 시리를 살펴보면 시리가 작동될 때마다 화면 전체를 덮어버리는 바람에 실행 중이었던 앱을 사용하기가 어려웠는데 이제부터는 작동되더라도 화면을 가리지 않는다고 합니다. 시리뿐만이 아니라 동영상이나 페이스타임도 다른 앱을 함께 사용할 수 있도록 변화될 거라고 하네요. 그리고 신박한 기능들이 탑재가 되었는데요. 먼저 앱 클립 기능입니다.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음식점이나 카페 같은 곳에서 적립이나 멤버십을 이용할 때 관련 앱을 매번 설치해야 했잖아요. 이젠 그럴 필요가 없다. 앱을 깔지 않아도 적립, 할인과 같은 기능만 그때그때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화면이 뜬다는 거죠. 모든 앱이 되는 건 아니고요. 해당 기능을 지원하는 앱만 되고요. 엔에프씨 태그나 큐알코드로 앱 클립을 실행시키면 멤버십 활동이나 결제를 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 자동차를 열고 닫을 수 있는 스마트 키 기능이 생겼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형 비엠더블유 파이브 시리즈부터 이 기능이 지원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더 신기한 건 다른 iOS 사용자하고도 공유가 가능해서 본인 말고도 다른 사용자가 시동을 걸어서 운전할 수 있도록 해놨다네요. iOS 십사는 iOS 십삼과 마찬가지로 아이폰 식스에스 이상의 기종부터 적용됩니다. 먼저 개발자 프리뷰 버전이 제공되며 일반 이용자를 위한 퍼블릭 베타 버전이 칠월부터 제공되고요. 정식 버전은 올 가을 출시된다고 하네요. iOS 십사 발표 관련 정리해드렸고요. 지금까지 테크룸이었습니다.